지덥 지난 이야기. 폭풍 성장을 하며 점점 출전이 가까워지는 보스군단. 이에 지덥은 렉스 안장을 구하기 위해 열심히 사막 보급 파밍을 진행한다. 그러던 중 갑작스러운 마나가르마의 습격을 받게 되는데, 날아오르라!
어우, 씨발 깜짝이야. 왜 안 죽었네? 빨리 와라. 어우, 찾았다. 어우, 씨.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크에 무사히 접속했고 저희 지금 무사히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되면 갱스형이 각인한 테크렉스 성숙기 성장 중 칠십삼 점 칠 퍼센트고요. 또 보게 되면 각인 육십일 퍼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민서가 각인한 테크렉스 세 마리 보게 되면 성장 중 이십오 점 팔 퍼센트, 그리고 각인 십팔 퍼센트 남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오게 되면 갱스형이 각인한 테크렉스들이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럼 저는 오늘도 사막 보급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너로 정했다. 나와라.
자, 일단 부활했고, 보관함에 아이템 다 넣고 빈몸으로 한번 사막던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급을 과연 먹을 수 있을지 그걸 한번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사막 필드에 나오는 보급에서는 아, 아무리 먹어도 렉스 안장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나온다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첫 번째 보급만 먹고 시체를 거기다 놔두고 다시 찾으러 올 겁니다. 공룡을 데리고. 왜냐면 나갈 수가 없기 때문이죠. 먹었다고 쳐도. 일단 여기까지 왔고 빈몸이기 때문에 잃을 건 없어요. 자, 이렇게 하면 앉아서도 갈 수 있습니다. 이 코스를 밟으면. 좋아요. 빠르게 왔고, 아, 첫 번째 보급 먹을 수 있네 무조건. 빨간색 같은데 보라색 아니면. 오, 빨간색. 에헤이.
너무 감쪽같이 너무 잘 만들어서.
오, 너무 자연스러웠어. 아, 오, 그러네. 어쩐지 여기 뭔가 좀 이상하다 했어.
혹시 몰라, 이거 제일 좋은 애 교배한 거야.
오,
영.
오, 이백이십팔. 그냥 근데 어차피 내가 쓸 거니까 이름 짓는다. 이아테라.
됐다.
과연 쓰레기.
이제 아직 빼지 말아봐. 와이번도 레벨 달라고.
우와! 대가 아르젠타비스 안장이거든? 암호가 칠십삼이야. 아, 역시 여길 돌았어야 돼. 여기 나오겠다 무조건 렉스 안장. 근데 여기 좀 오실 분? <laughs> 나갈 수가 없네. 꼼짝마. 머리 딱 대.
응, 출발할까?
음, 난 준비됐어. Let's go. 혹시 알아? 더 넘어가는데 렉스 안장 나올지? Come on.
오.
그리고 형 이거 곡괭이 타는 루트 알려줄게. 딴 데로 가면 바깥으로 순간이동 되거든?
바깥으로 순간이동되면 좋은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안장 먹고 바깥으로 나가진다는 소리지.
어? 어, 잠깐만. 그러네? 그렇게 생각하니까? 기다려봐. 어, 됐어. 순간이동 됐어.
어, 조금 조금
잠깐만 기다려봐.
너 그대로 있는데?
아, 뭐야 뭐야 뭐야. 렉이었나보다. 아헤이, 아까운데? 그냥 가자.
갈게.
<laughs> 빨리 죽어. <laughs>
야! 부활 안 해야지.
둘 다 빨간색 일단.
웃기고 나오기만 해봐.
아니야, 여기는 뭐가 없어 그냥 형.
거기서 이제 그 어두운 데잖아.
아니야, 거기 아니야. 사람으로 받쳐지면 글로 안 돼. 아헤이, 이건 좀 아쉽네.
아, 그래?
나도 부활합니다.
오, 공이통 많이 늘었네, 야테라.
자고 올게.
음.
아니 근데 어떻게 이게 왜 안 떠? 만까지 티탄이라도 다른 건 다 뜨는데?
내가 사막 보급을 요 존나게 들었거든, 요 근래? 대충 내가 결론을 지었는데 맨날 같은 것만 나와. 뭐, 막 모사사우루스, 뭐 플레시오사우루스나 진압보 이런 것만 나오지 다른 거 안 나와. 내가 오늘 한번 사막 던전 여기 안에를 갔단 말이지. 근데 철제 문 도면 이 단계 나오는 거야. 그거 보고 확신했지. 아, 확실히 다른 게 나오는구나, 사막 던전. 여기 견습의 안킬로 한 장 뭐 이딴 거 나왔네. 어쨌든 다른 게 나와 여기. 그 사막 필드에서 안킬로 안장하고 본 적 한 번도 없잖아. 나도 한 번도 없어.
한 번도 없어. 아이씨.
이거 절과공이 제일 오른쪽 게 너 거다. 에휴, 여기도 또 한국인이 있다. 강서구가 누구 집이야? 빨간색. 느낌 좋구요, 제발. 아, 장인 샷건이다. 존나 먹고 싶은데 이거 어떡하지?
고민 중이야?
일단 어차피 못 먹잖아 지금. 내가 바실로 쌩 안장인데 이거. 아, 아, 내 목적은 오로지 렉스다.
이걸로 한번 빼줄게.
뭔가 렉스 안장이 나올 것 같아.
에바.
알로사우루스 안장이 지금 있어요.
어?
자, 현재 갑자기 브리딩 세 배 이벤트가 시작됐고 갱스형의 테크렉스가 벌써 각인이 백 퍼센트가 됐습니다. 제가 각인을 백 퍼센트를 채울 수 있을지 우려를 많이 했었는데 성공적으로 채웠고, 지금 보게 되면 벌써 성장 중 구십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 케이도쿠. 이제 정말 렉스 안장만 먹으면 됩니다. 아, 제가 실수로 우리 야테라를 죽여버렸습니다. 먹이를 제때 못 줘서. 그래서 갱스형이 새로운 프테라 알을 낳아줬는데 현재 부화 오 초 남았습니다. 브리딩 세 배이기 때문에 이제 금방 클 거예요. 과연? 오, 이백십구. 자, 너는 야테라의 환생을 해라. 너 이름도 야테라다. 자, 아르젠 부화까지 일 초. 과연? 오, 이백구 레벨 귀요미 각인 시즌 투. 자, 일단은 갱스형의 테크렉스들 하나 둘씩 성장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자고 일어나면 갱스형이 나머지를 다 키워놓고 안전한 센터 금고에 놔둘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크에 접속했습니다. 이거 프테라 태어났어. 각인 내가 해?
어, 네가 해. 그거 원래 민서 거였는데. 미안. 그거 알 까놓고 나 깜빡했다.
야테라 체력이 천백이었는데 얘가 한 오백 높은데? 야테라 나와.
산책하기.
알지?
오케이, 각인 백 퍼센트. 나와.
네 시 반.
푸 가격까지 먹으니까 나쁘지 않아.
에이.
지섭아, 냉장고 한번 열어봤어 혹시?
오, 이제는 엄마도 최상이고 아빠도 최상이네. 첫 만화 새끼. 아, 잠깐만, 얘 그거잖아. 임신하잖아.
아, 임신이지 나오는 거 아니야?
한 시간 십구 분 남았네. 세 번째 렉살 이십팔 초. 오, 색깔 나쁘지 않아. 만 이천백에 사삼일이야 무조건 이제.
뭐지? 어. 제가 아직도 날라다녀?
영 초. 오!
핫! 아, 역시
오, 쌍둥이. 돌연변이는 없었다.
아쉽다.
아, 렉스 이거 정렬 다시는 안 할 줄 알았는데, 씨.
흠.
다 자랐냐, 야테라. 옳지. 야테라 성장 완료. 안장 껴주고. 시즌투는 아직 성장 중 육십오 퍼센트. 와, 이제 나만의 각인 프테라가 생겼다. 자, 갱스 형이 이번에는 좋은 능력치의 프테라 알을 낳게 해준다고 해서 각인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 초. 옳지. 우와, 새쌍둥이. 지졌다. 첫 번째 마나가르마 새끼. 자세 봐봐. 그거 했어. 힙합 할 때 프리즈 자세 알아?
렉스보다 느리진 않, 성장하는 게?
내가 검색해줄게.
이름이 뭐였지? 거기가?
오염된.
어?
발. 아하.
지섭아, 한 시간 있다가 전화 좀 줄 수 있어? 한 시간 반?
어, 아, 대가 새끼노 아머 칠십사.
방인이든 뭐 상관없는데 팔십?
음.
그건?
오, 사람이다. 목재방패 끼고 있어.
<laughs>
뭐야, 여기 있다. 뭐야, 이 새끼 나한테 와. 어, 뭐야, 주먹 휘두른다. 개새끼. 뒤졌다, 너. 아, 부메랑. 부메랑 만들자. 뭐, 모래. 조진다. 뭐야, 왜 주먹 휘둘러. 나한테. 한 대 맞췄고.